자, 하우스 이쪽에 오른쪽에는 수경재배, 이제 양액재배라고 하죠. 상토에다가 이제 양액만 줘서, 여기는 청상추, 저쪽은 꽃상추, 지금 꽃상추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농약 같은 거는 안 하고요. 벌레도 안 먹고 특별하게 뭐 할 게 없습니다. 양액만 주면 이렇게 싱싱하게 큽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적겨자, 벌레도 잘 안 먹죠. 약을 안 해도. 요거는 레드 쌈지채입니다. 요거는 달래 치커리, 청치커리라고 하죠. 자, 이쪽은 적치커리. 자, 그 뒤쪽으로 해서 요거는 2차로 또 수경재배 쪽파를 이렇게 정식을 했습니다. 보면서 크는 걸 그때그때 찍어서 올릴 테니까요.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양액재배, 뭐 수경재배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글 달아드릴게요. 자, 여기까지입니다.